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추석 명절 연휴가 시작되었는데요. 그 어떤 어느 때 연휴보다도 가장 긴 명절 연휴입니다. 명절이 되면 또 연휴가 되면 가족들이 서로 이제 모이고 덕담도 나누고 사랑도 확인하고 맛있는 것도 먹고 그러는데요. 이런 명절 연휴가 시작되면 저는 화사쇼에서 부른 친정 엄마 생각납니다. 아주 감칠맛 나고요. 남자인 제가 볼, 보고 들을 때에도 아, 참 감정이 깊이 이입되면서 눈물을 빼게 하는 아, 이 친정 엄마 노래를 잊을 수 없고, 화사쇼의 친정엄마가 저에게는 가장 느낌이 좋았습니다. 자, 그 친정엄마, 그럼 또 딸이 있는데 친정엄마와 딸, 딸과 친정엄마 어떤 관계일까요? 당연히 아주 친밀한 관계, 사랑의 관계, 또 살붙이 피붙이의 관계가 될 터인데요. 가장 아끼고 의존하는 이런 관계. 자, 그런 친정엄마와 딸에 관한 사연을 소개해 드립니다. 스포를 살짝 말씀드리면 친정엄마가 딸에게 어, 별님 이야기를 하고 딸도 친정엄마에게 별님 이야기를 하는 이런 사연인데요. 제가 읽어 드리겠습니다. 최근 들어 매일 야근까지 하고 늦게 퇴근하던 딸이 오늘은 웬일로 일찍 나를 찾아왔다. 손주를 봐주고 있는 나를 찾아온 것은 특별한 일이 있는 게 틀림없다. 어쩐 일이야? 전화하지. 그럼 내가 데려다 줄 건데. 아니야, 엄마. 엄마 보러 왔어. 딸은 입으로는 말하면서 온몸으로 내 집안을 여기저기, 여기저기 훑고 있었다. 엄마, 김호중 가수 준다고 대형 그림 그린다며? 그래, 작업실에 있어. 그게 어때서? 나는 조금 예민하게 대꾸했다. 며칠 전 손주를 데리고 그림 작업실에 간 게 화근이 되었다. 와, 할머니, 이건 왜 이렇게 커? 손주가 물었다. 응, 호중 삼, 삼촌 줄 거 그리는 거야. 이야, 되게 크다. 했던 꼬마가 집에 가서 몽땅 이야기를 했나 보다. 딸은 소파에 깊숙이 몸을 파묻으며 내 눈을 피하며 말했다. 또 작년처럼 난리 나는 건 아니지, 엄마? 아니야. 나는 입을 꾹 닫고 소파 한편 끄트머리에 엉덩이를 걸치고 답을 간단히 했다. 서로 말이 없고 몇 분간의 침묵은 길었다. 참기 힘들어 내가 먼저 입을 뗐다. 가느다랗게 목소리가 떨렸다.
김호중 테너가 넌 왜 싫어? 아니 엄마, 싫다기보다 편하질 않아. 그의 노래를 듣다가는 전화가 와도 받을 수가 없어. 그의 노래를 끊을 수가 없어. 다 부르기 전에는. 딸은 말끝을 흐렸다. 그럼 내가 좋아하는 그 샹, 샹송 부르는 그 가수 노래는 끊을 수 있고? 응, 끊을 수 있지. 탁 끊고 전화부터 받을 수 있지. 아, 그래? 그건 가볍고 김호중 테너 노래는 묵직한 거구나. 그리고 또 있어, 엄마. 듣기가 처음부터 겁이 나. 심박수가 같아서 그런지 시작부터 스며들어. 애처롭다 할까? 틀리면 어떡하나 하는 조바심 같은 것도 생기고, 그리고 또 너무 애써서 한음 한음 꼭꼭 눌러 부르니까 나도 같이 힘들어. 안타까운 마음이 생겨서 어쩌면 괴롭기도 해. 엄마, 내가 이상한 걸까? 딸은 침을 꼴깍 삼키고 말을 이어갔다. 그리고 또 한 가지 있어. 그게 뭔데? 우리 엄마를 일 년 동안 울린 거 미워, 싫어. 딸은 말을 마쳤는지 일어나 식탁 위에 물을 가져다 마시며 다시 앉았다. 딸의 손이 사르르 떨리고 있는 게 보였다. 그래, 내 말도 맞아. 하지만 이제부터 나도 안 울고 잘 버티잖아. 너도 노래 들어줘. 여기 씨디 가져가서 온 집안에 틀어놓고 살아. 싫어. 싫다고? 그럼 나 손주 네 얘기 안 본다. 나는 그만 내 딸의 아킬레스건을 건드리고 말았다. 딸은 눈물을 떨구었다. 꼭 듣도록 해. 이리 줘봐 폰. 스밍하는 거 내가 가르쳐줄게. 아유 엄마, 그거 내가 가르쳐준 거잖아. 딸은 눈물방울을 매달은 채 웃었다. 나도 크게 웃었다. 알았어 엄마. 대신 밥도 잘 먹고 잘 자고 해. 약속해줘. 그래, 선경이, 현정이 네 친구에게도 스밍하는 거 알려주고 꼭.
나는 박테리아 번식법을 말해주었다. 한 사람 양손에 한 사람씩이면 네 단계만 건너도 열여섯 명이 되는 걸 얘기했다. 딸은 자기 아들 손을 잡고 현관문을 나가면서 그 테너 그림 예쁘게 그려. 여기 카드로 재료 좋은 거 사고 그림은 장비빨이라고 했다. 나는 철컥 하고 닫히는 문을 향해 소리쳤다. 현정이 선경이에게도 꼭 그렇게 해. 그의 노래는 우리 모두의 청량제임을 알게 될 테니까. 아, 그리운 테너여, 어서 돌아오세요. 보고 싶어요. 자, 아, 이 사연 누가 쓰셨을까요? 이 사연의 주인공은 누구일까요? 아, 눈치채신 분들 많으실 거고요. 제 방송 들으시는 분들은 벌써 눈치채셨을 겁니다. 그림 얘기가 나오니까요. 바로 우리들의 김행렬 작가님이십니다. 아, 김행렬 작가님은 그림에만 열정이 있는 게 아니라 삶에도 생활에서도 열정이 있으신데요. 이렇게 따님 에, 자녀를, 따님이 이제 직장 생활 하니까 따님 자녀를 이렇게 봐주는데, 제가 알기로 초등학교 사 학년이랍니다. 그러니까 학교 갔다 와서 오후부터 따님이 퇴근할 때까지 이렇게 봐주시는 것 같습니다. 그런데 그 따님이 자기 엄마가 김호중 테너 그림을, 큰 그림을 그리고 있는 것을 알고는 와가지고 다짜고짜 이렇게 이제 따져 물으면서 이야기된, 아, 김호중 테너에 관한 그런 이야기, 아주 실감나죠. 그런데 야, 이 따님도 어머니 못지않게 굉장히 감성적이면서 정확하게, 그리고 자기 안에 있는 생각을 뚜렷하게 이렇게 표현을 하고, 또 김호중 가수에 대해서도 굉장히 호감을 가지고 있고 잘 알고 있네요. 그런데 <laughs> 재미있는 것은요, 어, 이렇게 이 김행렬 작가님이 따님에게 너 그렇게 하면 네 아들 안 봐줘? 아, 막 이런 얘기까지 이렇게 해가면서, 어, 밀당을 펼쳐가면서 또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또 따님은 에, 말미에 카드 놓고 가면서 좋은 재료 사서 그리라고, 그림은 장비빨이잖아, 이렇게, 아, 이야기를 한 장면, 아, 정말 재밌습니다. 사, 대박 사연이고요. 어, 실제로 이제 이 뭐 그림 장비빨인데 예술도 장비빨입니다. 뭐냐면 피아노도요, 뭐 몇백만 원짜리 피아노하고 몇 억짜리 피아노, 이거 완전히 소리가 다르거든요.
뭐 그래서 그림도 이 말씀을 들어보면 국산 물감하고 독일제 고급 물감하고 이 소리의 발, 아니, 색의 발색이 다르다고 하는데, 이 따님이 이 참 여기 카드로 재료 좋은 거 사고 장비빨이니까 아 이렇게 카드까지 놓고 가는 이런 따님, 참 그 친정엄마의 그 딸이다, 또는 그 딸의 그 친정엄마다, 이렇게 이야기할 수가 있겠네요. 자, 김행렬 작가님의 명절을 뜨겁게 또는 훈훈하고 따뜻하게 만들어주는 친정엄마와 딸의 사연, 딸과 친정엄마의 사연을 전해드렸습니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